이십이 년부터 부르짖었던 것이. 근데 그때부터 사람들은 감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늘 말씀드린 이제는 그 꿈을 가지는 거예요. 성도들이. 왜 감을 못 갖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정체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별 볼 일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그런데 믿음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 후에는 우리들의 이 믿음 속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꿈을 꾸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더 이상 이제 종의 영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이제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이에요. 아버지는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가 있는 분인 것이에요. 그래서 꿈이 없다고 하는 그 말이 뭐냐면 내 안에 생명의 본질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잊고 사는 것인 것이에요. 그래서 꿈의 문제는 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의 문제인 것이에요. 저는 워싱턴 디씨에 가면 할 수만 있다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 그 동상 쪽으로 가려고 벌써 몇 번 가봤지만 가는 것이, 글도 읽어보고 기도도 하고 그래요. 마틴 루터 주니어 이 목사님의 꿈이 이루어진 것은 바로 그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꿈을 꾸기 때문인 것이. 그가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노예해방 백 일 맞이해서 링컨 메모리얼에서 설교했던 명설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I have a dream. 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졌잖아요. 저에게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나라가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것을 자명한 진실로 받아들이고 그 진정한 의미를 신조로 살아가게 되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언젠가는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예전에 노예였던 부모의 자식과 그 노예 주인이었던 부모의 자식들이 형제의 시작에 함께 둘러 앉아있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언젠가는 나의 내 자녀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에 따라 평가받는 그런 나라에 살게 되리라 오리라는 것을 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흑인 소년 소녀들이 백인 소년 소녀들과 손을 잡고 형제 자매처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그러한 꿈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위대한 말을 했는 것이 이사야 사십 장 사 절에 있는 메시아 예언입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어느 날 모든 계곡이 솟아 높이 솟아오르고 모든 언덕과 산은 낮아지고 거친 곳은 평평해지고 굽은 곳은 곧게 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광경을 지켜보는 꿈인 것이다. 메시아. 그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바라봄의 법칙으로 꿈을 꾸던 것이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 것입니까? 꿈으로부터 시작해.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믿음의 장인 히브리 십일 장 일, 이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래. 바라야 돼요. 바라야 돼요. 내가 먼저 바라게 되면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실상으로 만들어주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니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선지들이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성경의 아브라함 우리 믿음의 조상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십오 절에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눈 있는 데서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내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동서사방을 바라보래. 하나도 자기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바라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 것이다? 아브라함이 소유하기 이전에 반드시 아브라함은 바라봐야 된다는 영적인 법칙을 먼저 말씀해 주셨는 것이, 이게 뭐예요? 꿈꾸는 것이. 영적인 법칙이 뭐냐면 소유가 먼저 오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것이 먼저예요. 바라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내 입을 열 개 열라 꿈을 크게 벌리는 거 우리가 벌려야 돼요. 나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꿈을 꾸는 거 나를 바라보면 내 꿈은 적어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나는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왜 기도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할 필요 없어요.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또 자손이, 자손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얻게 하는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게 했어요. 아브라함이 나이 칠십오 세 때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벌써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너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자손이, 자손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얻게 하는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칠십오 세 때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벌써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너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후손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탄식. 그는 자기 후손이 없으니까 자기 집에서 길렀던 종이 내 후사가 될 것이라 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아니라, 네 몸에서 난 자가 네 후손이 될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밤중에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불러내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쳐다보게 그 별들을 헤아리기 시작해. 무수한 별, 그 사막에 수많은 별들이 서 있잖아요. 그 별들을 헤아리게 수도 없이 많은 별들을 헤아리. 그러면서 네가 저 보는 대로 그렇게 많은 별들이 네 자손이 되리라. 그런데 그 별들을 헤아리다 보니까 믿음이 들어오기 시작. 그것이 이루어질 줄 믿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보셨더라. 무슨 말이에요? 네 마음속에 꿈꾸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게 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께 축복해 주셨다는 것이. 무슨 말이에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